안녕하세요. 성공을 듣다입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의 마음은 복잡하고 예측하기 힘들죠. 하지만 사람의 행동 뒤에는 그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수많은 힌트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간의 행동 뒤에 숨어 있는 재미있는 심리현상을 다룬 책 사람 읽기 시크릿 인간심리 삼십육의 내용 중 일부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저자는 인간의 심리를 파악하면 사람을 바라보는 눈도 달라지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행동 혹은 주변 사람들의 행동 뒤에 어떤 심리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다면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당시 병원에 약이 떨어졌습니다. 군의관들은 어쩔 수 없이 가짜 약을 특효약이라고 말하며 환자들에게 건넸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약을 먹은 환자들이 실제로 회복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바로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몸이 아니라 믿음이 먼저 반응한 거죠. 마라톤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마의 벽이라고 부릅니다. 절대 넘기 힘들다고 여겨지는 기록을 말하는 것이죠. 한동안 마라톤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완주는 불가능한 기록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이십오 년 한 선수가 이 기록을 깨자 이후 여러 선수가 줄줄이 그 벽을 넘어섰죠. 두 시간 삼십 분의 벽이 깨지고 사람들은 두 시간 십 분이 인간의 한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두 시간 십 분이라는 기록도 얼마 지나지 않아 깨지게 되었고 그 후 많은 선수들이 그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한계는 몸에 있었던 게 아니라 마음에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모든 일의 성패는 현실에서 먼저 결정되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서 먼저 결정됩니다. 불가능하다고 믿는 사람은 도전 자체가 힘들어집니다. 반대로 가능하다고 믿는 사람은 실패를 겪더라도 끝내 해내죠. 반대로 노세보 효과라는 것도 있습니다. 한 선원이 전원이 꺼진 냉장고에 갇힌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춥지 않았지만 그는 자신이 얼어 죽을 거라고 믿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그 선원은 극심한 추위를 의식하다가 정말로 저체온증 증세를 보이며 숨졌습니다. 자기 암시에 의해 생긴 결과였죠. 이처럼 강한 긍정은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꿉니다. 반대로 강한 부정은 가능한 일도 무너뜨리죠.
그만큼 우리의 믿음과 생각은 현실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강력한 믿음의 힘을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도 틀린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편향된 시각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 시각에 익숙해지면 그게 다인 줄 알죠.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어떤 걱정거리가 있나요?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사시나요? 만약에 일 년 전 혹은 삼 년 전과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편향된 시각을 갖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대부분 자신만의 틀이 있다는 걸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도 이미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방향대로 판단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틀린 정보라도 자신의 기준에서 맞다면 옳다고 믿는 거죠. 이렇게 되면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 어렵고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확증 편향이란 자신의 생각이나 기대에 맞는 정보는 쉽게 받아들이고 그와 반대되는 정보는 아무리 사실이어도 무시하거나 외면하는 심리적 경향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결정을 내릴 때를 떠올려 보세요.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있는 쪽에 힘을 실어주는 정보에 더 끌립니다. 그런 정보는 더 눈에 잘 띄고 더 신뢰가 가죠. 심지어 그런 자료만 일부러 골라서 찾기도 합니다. 신문을 봐도 서점에 가도 내 생각과 비슷한 이야기만 유독 눈에 들어오는 이유가 이 때문이죠. 이 확증 편향을 다른 말로 프레임 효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각기 다른 색깔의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며 오직 그 안경으로 보이는 세상만 진실로 인정하는 거죠. 자신의 프레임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이처럼 인간은 늘 옳은 판단만 하는 건 아닙니다. 공자 또한 눈과 귀와 머리도 믿을 게 못 된다고 했죠. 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공자가 제자들과 함께 진나라로 가던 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행 도중 양식이 떨어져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제자인 안회가 겨우 쌀을 구해와서 밥을 지었죠. 배가 고팠던 공자는 밥이 다 됐는지 궁금해서 부엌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아내가 밥솥 뚜껑을 열고 밥을 한 움큼 먹고 있는 거였죠.
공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안회는 제자 가운데서도 도덕 수양이 가장 잘 돼 있어서 특별히 아끼던 제자였으니까요. 공자는 크게 실망하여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얼마 후 안회가 공자에게 밥이 다 되었다고 알렸습니다. 그때 공자가 이렇게 말했죠. 내가 방금 꿈속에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배웠는데 밥이 되거든 먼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라고 하더구나. 밥을 몰래 먹은 아내를 뉘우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아내는 곧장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밥으로는 제사를 지낼 수 없습니다. 제가 뚜껑을 여는 순간 천장에서 흙덩어리가 떨어졌거든요. 스승님께 드리자니 더럽고 버리자니 아까워서 제가 그 부분을 먹었습니다. 그때 공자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아내를 의심한 것이 부끄럽고 후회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훗날 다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예전에 나는 나의 눈을 믿었다. 그러나 나의 눈도 완전히 믿을 것이 못 되더구나. 그리고 나는 나의 머리도 믿었다. 그러나 나의 머리도 역시 완전히 믿을 것이 못 되더구나. 너희는 보고 들은 것이 꼭 진실이 아닐 수도 있음을 명심하거라. 이 이야기에는 인간의 판단력이 얼마나 불완전한지를 보여줍니다. 공자 같은 성인도 눈으로 직접 본 것을 잘못 해석했습니다. 분명히 안회가 밥을 먹는 모습을 봤지만 그 진짜 이유는 전혀 달랐죠. 우리도 평소에 자신이 본 것이나 들은 것을 무조건 진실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공자가 말했듯 우리의 눈과 귀 그리고 판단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판단력엔 근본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언제나 제한된 정보 안에서 판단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전체 상황을 다 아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분을 보고 판단해버리죠. 게다가 감정이나 선입견이 끼어들기라도 하면 판단은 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동료가 나를 피하는 것 같아 신경 쓰이는데 알고 보니 개인적인 고민을 안고 있었던 경우나 혹은 친구가 차갑게 대해서 섭섭했는데 알고 보니 아파서 말수가 줄었던 경우도 있죠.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너무 쉽게 결론을 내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흔한 경우는 정보가 부족할 때입니다. 전체 상황은 모르고 눈앞에 보이는 조각만 가지고 판단해버리는 거죠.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일부만 보고 내린 판단은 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자의 사례와 같이 아내가 밥을 먹는 모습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했듯이 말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감정과 욕심 때문입니다. 화가 나거나 욕심이 앞설 때는 냉정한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기업가들을 예로 들어볼 수 있죠. 욕심에 눈이 멀어 자기에게 유리한 정보만 믿다가 회사를 위기로 몰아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고정된 생각과 편견 때문입니다. 한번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인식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원래 그 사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봐봐, 역시 그렇잖아. 이런 식으로 생각의 틀을 더 굳혀버리는 거죠. 편견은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세상을 정확히 보는 걸 방해하죠. 고대 철학자들도 인간의 판단력의 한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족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재앙은 없다. 한비자도 비슷하게 말했습니다. 만족을 모르는 어리석음을 경계하라. 생각해보면 우리가 내리는 잘못된 판단의 상당수가 더 많은 것을 원하는 욕심에서 나옵니다. 더 많은 돈, 더 많은 지위, 더 큰 인정을 바라는 마음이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고 올바른 결정을 방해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판단을 근거로 삼는 기억 자체는 과연 얼마나 정확할까요? 우리는 평소 자신의 기억을 완벽하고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믿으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인지심리학자들은 인간의 기억은 완전하지 않으며 감정에 따라 달라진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주 회상하는 기억일수록 내용이 변해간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기억을 내게 유리한 쪽으로 바꿔놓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사진처럼 박제된 기억은 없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때의 기억을 사진처럼 명확하다고 느끼지만 착각이죠. 그래서 기억이란 끊임없이 편집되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추억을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도 기억이 왜곡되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사실이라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조금씩 바뀌어 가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 왜곡된 기억이 점점 더 사실처럼 굳어집니다.
기억이 얼마나 심하게 왜곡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엘리자베스라는 소녀는 어릴 때 엄마와 함께 수영장에 갔다가 끔찍한 사고를 겪었습니다. 엄마가 익사하는 사고가 일어난 거죠. 하지만 엘리자베스는 물장난을 하느라 엄마의 죽음을 직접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나 사람들이 그녀에게 그날 일을 물었습니다. 처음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지만 조금 뒤에는 기억이 났다며 그날 일을 자세히 말해줬죠. 그런데 나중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익사한 어머니를 처음 발견한 사람은 엘리자베스가 아니라 그녀의 삼촌이었습니다. 즉, 엘리자베스는 실제로 없었던 일을 마치 직접 겪은 것처럼 기억하고 있었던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엘리자베스가 일부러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녀의 뇌가 실제로 없는 기억을 만들어낸 거죠. 뇌는 그럴싸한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사실처럼 믿습니다. 신경과학자들에 따르면 인간의 의사결정에는 두 가지 시스템이 작용합니다. 바로 의식과 무의식입니다. 그럼 의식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현재 상태를 보여주는 계기판 같은 겁니다. 자동차를 운전할 때 계기판을 보면 속도나 연료 상태를 알 수 있죠. 하지만 계기판이 직접 차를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여줄 뿐입니다. 우리의 의식도 배가 고프다, 기분이 좋다 라고 상황을 인식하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의식만으로는 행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면 무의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무의식은 행동을 만들어내는 엔진입니다. 배고픔도, 욕구도, 누군가에게 끌리는 감정도 모두 무의식이 만들어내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를 움직이는 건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입니다. 자동차가 계기판이 아닌 엔진으로 달리는 것과 같죠. 그런데 이 무의식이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코끼리가 어떻게 길들여지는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끼리가 어릴 때 한쪽 다리에 쇠사슬을 채워 기둥에 묶어둡니다. 새끼 코끼리는 몇 번이고 빠져나가려 애를 쓰지만 결국 안 된다는 걸 깨닫게 되죠. 그러고는 그 상태를 그냥 받아들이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코끼리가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이제 쇠사슬을 풀어놓습니다. 이제는 어디든 갈 수 있는 자유가 생긴 거죠. 그런데 코끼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더 이상 발목을 묶는 사슬은 없지만 마음의 쇠사슬에 갇혀 있는 거죠. 코끼리는 무의식적으로 익숙한 궤도 안에서만 움직입니다. 이런 마음의 쇠사슬을 우리는 인습이라고 부릅니다. 스스로 정한 한계에 스스로를 가둬버리는 거죠. 사실 우리 인간도 코끼리와 비슷합니다. 이걸 이해하기 위해 의식과 무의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의식은 이유를 갖다 붙이는 데 능한 소설가이자 때론 아주 영리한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이 먼저 행동을 유도하면 의식은 그 뒤에 그럴듯한 이유를 붙입니다. 내가 그렇게 말한 건 사실 이런 이유였어. 내가 이 선택을 한 건 그게 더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무의식이 먼저 결정했고 의식은 단지 그것을 그럴듯하게 포장한 겁니다. 그래서 내 행동이 무의식적으로 나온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봐야 합니다. 엘리자베스가 실제로 보지 못한 장면을 기억이라고 믿었던 것처럼 우리의 의식도 끊임없이 그럴듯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무의식은 명령하고 의식은 그걸 설명하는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갑자기 특정 브랜드의 옷을 사고 싶어졌다고 해봅시다. 실제로는 광고나 주변 사람들의 영향 때문에 무의식이 옷에 대한 구매 욕구를 만들어낸 것일 수도 있죠. 하지만 의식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 옷이 실용적이야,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가격이 합리적이야 라고 그럴듯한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식으로 무의식이 이미 내린 결정을 의식이 나중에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우리가 이 과정을 전혀 의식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정말로 자신이 이성적으로 판단했다고 믿어버리죠. 이처럼 우리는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만 골라서 보고 무의식이 내린 결정을 마치 자신이 이성적으로 판단한 것처럼 착각합니다. 이처럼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편향된 사고로 잘못된 판단을 할 때가 많죠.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내가 내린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불완전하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죠. 상대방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에게 흙덩이가 떨어진 이유가 있었듯이 그 사람에게도 우리가 모르는 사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기 전에 내가 지금 색안경을 쓰고 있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완전히 무의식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존재를 알고 있다면 조금 더 신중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감정적으로 판단하고 있구나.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완벽하게 객관적일 수는 없지만 생각을 좋은 방향으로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플라시보 효과에서 봤듯이 우리의 믿음은 실제로 현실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가짜 약을 먹고도 실제로 나았던 환자들처럼 말이죠. 마라톤 선수들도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가능하다로 바꾸는 순간 기록을 깨뜨렸습니다. 두 시간 삼십 분의 벽, 두 시간 십 분의 벽, 그 마의 벽들이 그렇게 무너졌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긍정의 말을 하나씩 마음에 품고 다녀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오늘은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나쁘지 않아. 같은 긍정적인 생각들 말이죠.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행동을 만들고 그 행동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현실을 무시하고 무조건 낙관적으로만 생각하라는 건 아닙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조금 더 희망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실패하면 어떡하지? 대신 잘 되면 어떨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행동도 결과도 분명 달라질 겁니다. 지금까지 사람 읽기 시크릿, 인간심리 삼십육에 담긴 내용 중 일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기억이 어떻게 왜곡됐는지, 판단이 얼마나 편향될 수 있는지, 그리고 믿음이 현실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 책에는 오늘 다루지 못한 더 많은 흥미로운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모두 우리 일상 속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심리 현상들이죠. 인간 심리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거나 사람을 이해하는 통찰력을 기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을 듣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